네, 안녕하세요. 예, 여기 구로마쯔 광안점 오픈했다고 해서 이벤트 한다고 들었는데 설명 좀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네. 네, 저희가 날 기간은 이천십, 이천이십 년 칠월 십오일부터 팔월 십오일까지 송정점에 위치한 구로마츠에서 식사하신 고객님들을 상대로 이제 저희가 명함이랑 연락처, 성함을 다 받았고요. 네, 오늘 추첨하게 되었습니다.
예, 구로마츠가 전통이 엄청 있다고 들었는데 구로마츠에 대해서 설명 간단하게 좀 해주세요.
네, 구로마츠는 우송을 일본식 발음으로 표기한 말을 구로마츠라 하고요. 처음에 동백섬에서 처음 최초로 발견됐다고 해서 동백섬에 위치한 조선호텔에서 저희가 일식당을 운영해오던 경험을 바탕으로 저희가 송정점에 이어서 광안점까지 같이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조선 호텔의 구로마츠의 철판 요리가 상당히 유명하다고 들었는데 그 전통을 그대로 이렇게 이어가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쪽에서 운영하셨던 분 그리고 직접 요리하신 분들이 다 그대로 다 들어와서 저희가 이렇게 송정점이랑 광안점까지 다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광안점은 참 이 뷰가 지금 엄청 좋은데요.
네.
맛도 좋고 view도 좋고 분위기도 좋고 다 갖췄네요.
네, 맞습니다. 보시다시피 저희가 광안리 해변 바로 옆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광안대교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정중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삼 층이, 삼 층이 되놓으니까 더 잘 보이네요. 일 층 이런 데보다는.
네, 아무래도 위쪽으로 올라오면 전망은 더 좋은 게 맞고요. 그래서 저희가 전망까지 생각해서 삼 층으로 입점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테이블 수는 어떻게 되죠?
테이블 수는 저희가 최대 좌석수 사십팔 석인 부산 최대 규모, 전국 최대 규모로 지금, 네, 맞습니다.
전국에서 그럼 몇 분까지 가능하세요?
최대 오십 분까지 가능합니다.
여기는 무조건 예약제로.
네, 미리 예약을 두셔야 되시고, 보시다시피 좌석수가 또 한정이 되어 있다 보니 예약을 무조건 해두셔야 이용 가능하십니다.
시간은 어떻게 정해져 있어요?
네, 저희가 점심, 저녁 두 타임으로 하는데 점심 같은 경우에는 열한 시 반에서 한 시까지 일 부를 운영하고 있고요. 한 시 반에서 세 시까지 이 부, 그리고 저녁은 다섯 시 반부터 열 시까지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제 추첨 시작해 볼까요?
네, 삼 등 먼저 하겠습니다. 삼 등 저희가 오십 분 추첨할 예정이고요. 추첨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런치는 삼만 오천 원, 지금 삼만 오천 원 그대로 하시는 겁니까?
네. 어, 저희가 오픈 이벤트로 어, 할인 가격이 이만 팔천 원에 저희가
삼, 삼만 오천 원에서 이만 팔천 원.
네, 할인가로 해드리고 있고요. 어, 쿠폰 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똑같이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고 그냥 일반 고객님께서 오셨을 때는 이만 팔천 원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예, 이제 추첨 시작하시죠.
네, 삼 등 먼저 가겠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예, 이승현 씨 축하드립니다. 예, 성인희 씨 축하드립니다. 양혜경 씨 축하드립니다. 서미영 씨 축하드립니다. 김채원 씨 축하드립니다. 이정아 씨 축하드립니다. 김성경 씨 축하드립니다. 최영수 씨 축하드립니다. 이주연 씨 축하드립니다. 박정은 씨 축하드립니다. 오십 분이 추첨이죠.
네, 네, 맞습니다.
오십 분, 지금 열 분 추첨했거든요. 예, 정재호 씨 축하드립니다. 김성주 씨 축하드립니다. 어, 이분 오리고기 엄청 적어놨네. 강주영 씨 축하드립니다. 박정만 씨 축하드립니다. 김윤중 씨 축하드립니다. 이유진 씨 축하드립니다. 서보민 씨 축하드립니다. 황종배 씨 축하드립니다. 김정현 씨 축하드립니다. 이용호 씨 축하드립니다.
김경현 씨 축하드립니다. 이제 스무 장 했거든요.
아, 네.
이벤트 너무 강하신 거 아닙니까?
괜찮습니다. 오픈 기간이라 저희가 팍팍 쏘겠습니다.
예, 역시 구로마츠입니다. 황윤주 씨 축하드립니다. 조우찡이? 조우찡이? 조우찡이 축하드립니다. 조우찡이는 뭐 어디, 어디서 오신 분입니까?
보여드리면 이렇게 적으셨습니다. 네.
김하나 씨 축하드립니다. 김보영 씨 축하드립니다. 정차봉 씨 축하드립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작입니다.
이승현 씨 축하드립니다. 이진숙 씨 축하드립니다. 예. 전지원 씨 축하드립니다. 강은비 씨 축하드립니다. 안유진 씨 축하드립니다. 예, 김주현 씨 축하드립니다. 아, 이분 대구에서 오셨네요. 대구에서 오셔야 될 것 같은데. 김귀선 씨 축하드립니다. 허진혁 씨 축하드립니다. 희미 씨 축하드립니다. 김은주 씨 축하드립니다. 그 박수를 갖다가 좀 나눠갖고 좀 치주세요. 여기 뭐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김경훈 씨 축하드립니다. <laughs> 백소연 씨 축하드립니다. 지이현 씨 축하드립니다. 이상은 씨 축하드립니다. 강성백 씨 축하드립니다.
지금 삼십 분 했거든요.
네, 스무 분 남았네요.
네. 여러분들 긴장하지 마시고 보십시오. 점심 특선 추첨입니다. 강동욱 씨 축하드립니다. 정호석 씨, 호석 씨 축하드립니다. 최지연 씨 축하드립니다. 빨리 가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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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한참 걸리네요. 최주희 씨 축하드립니다. 김영옥 씨 축하드립니다. 김지현 씨 축하드립니다. 김현순 씨 축하드립니다. 박재홍 씨 축하드립니다. 원정란 씨 축하드립니다. 유경연 씨 축하드립니다. 자, 점심 특선 오십 분. 아, 기간은 이게 식사권 이거는 기간이 언제까지인가요?
저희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올해 안까지 오셔서 식사하시면 되십니다.
아, 여, 여유롭게 오셔도 되네요.
네.
자, B코스, B코스 추천 하기 전에 B코스는 A코스랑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네. 네. 네, 저희가 기본적으로 뭐 야채랑 해산물, 그다음에 안심 스테이크까지 포함된 기본 구성하게 되어 있는데, B코스 같은 경우에는 랍스타가 랍스터 테일이 준비되어 있는데, A코스 같은 경우는 활랍스터를 저희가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활랍스.
B코스에는 치킨이 들어가 있는데 A코스에는 양갈비 한 대씩 준비해드리고 있습니다.
닭이랑 이제 양갈비랑 차이가 있네요.
네, 랍스터도 랍스터 테일과 활랍스터의 차이가 있습니다.
네, 한라산,
네, 활랍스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지막 식사로 저희가 볶음밥을 준비해드리는데 그때 랍스터 자몽으로 곁들여서 같이 준비해드리고 있습니다.
랍스타. 알겠습니다. 자, 이 등 스무 명 추천 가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김태민 씨 축하드립니다. 박소희 씨 축하드립니다. 박동훈 씨 축하드립니다. 이소빈 씨 축하드립니다. 박지혜 씨 축하드립니다. 이휘성 씨 축하드립니다. 송만재 씨 축하드립니다. 김병훈 씨 축하드립니다.
김자규 씨 축하드립니다. 권지현 씨 축하드립니다. 이동원 씨 축하드립니다. 김동섭 씨 축하드립니다. 배승희 씨 축하드립니다. 조광재 씨 축하드립니다. 전성진 씨 축하드립니다. 성정혜 씨 축하드립니다. 성석현 씨 축하드립니다. 최지은 씨 축하드립니다. 이요한 씨 축하드립니다. 박경식 씨 축하드립니다. 자, 이 등.
마지막.
아니요, 끝났습니다.
아, 끝났습니까?
예, 예, 스무 분 끝났습니다.
네.
자, 이제 일 등 추첨.
네.
자, 대망의 일 위, 일 위. 아, 일 등 가겠습니다. 디너 A코스. A코스 식사권 이 매. 자, 열 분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네, 하시죠. 구만 오천 원권. 박정흠 씨 축하드립니다. 박정훈 씨, 뭐, 이거, 무슨,
주식회사 소송회 회장님 축하드립니다.
아, 대구, 예, 대, 아, 저는 뭐, 친구, 뭐, 인, 인천.
네, 대구시에서 오셨네요. 네. 아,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공정하게 하겠습니다.
네. 류은선 씨 축하드립니다. 정우일 씨 축하드립니다. 서정숙 씨 축하드립니다. 안유진 씨 축하드립니다. 이경석 씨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세 장이 남았네요.
아닙니다. 하나, 둘, 여섯 장입니다.
여섯 장.
자, 이은실 씨 축하드립니다. 자, 이쯤에서, 이쯤에서 광안점 대표님이 추첨을 조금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맞, 네. 네. 저도 대표님.
김승환 씨 축하드립니다. 김민혁 씨 축하드립니다. 자,
문창명 씨 축하드립니다.
자, 이 구로마쯔 광안점 어떻게 운영을 하실 계획이십니까?
최고의 멋진 view와 멋진 음식으로 오시는 손님들 식사 맛있게 하시고 즐거운 식사 되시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이것으로 구로마쯔 광안점, 구로마쯔 광안점 이제 추첨 끝났고요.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